자, 봐봐. Many U S citizens, 많은 미국 시민들이 have been worried, 쭉 걱정을 해오고 있다는 것이 현재 완료로 써서 뭘? 테러리즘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 특히 particularly, 특히 since 언제 이후로. Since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주절이 시제가 완료 시제로 이렇게 적혀 있지. The devastating attack of nine eleven in two thousand one. 이천일 년 구일일 그 devastating한 그런 공격 이후로 테러리즘에 대해서 걱정을 하고 있다는 것. The anxiety, 그들의 불안, 즉 미국 시민들의 불안이 is heightened, 더 높아졌다는, 더 고조됐다는 거. 뭐에서? By frightening image. Frightening이니까 frightening을 겁주다는 소리인데 ing 붙어서 현재 분사 더 겁주는 이미지. 어떤 이미지? Shown도 과거분사 앞에 있는 이미지를 꾸며서 이 중간에 주격 관대는 비동사 which are가 생략되어 있는 거지. 어디서? 뉴스에서 보여지는 그런 어떤 막 이 더 두렵게 만드는, frightening하게 만드는 그런 이미지들로 인해서 미국 시민들의 불안은 is heightened, 더 고조됐다는 거. 그러면서 콤마에서 문장이 끝난 게 아니지. 미국 시민들이 불안이 더 고조되면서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뭐 하게 됐다 해서 이렇게 현재 분사 써서 뭐 하게 됐다는 거. Making parents feel, 즉 부모들로 하여금 어떻게 만들었다는 거. 부모들로 하여금 어떻게 하게. make 사역동사니까 목적 보어로 feel 동사 와서 부모들로 하여금 어떻게 느끼도록 했다는 거. Especially concerned, 특히 걱정을 하게. 뭐에 대해서? The safety of their children, 자기 자녀들의 안전에 대해서 concerned, 걱정을 하게, 걱정하는 걸 느끼도록 만들었다니까. 이렇게 뭐 뉴스에서 나오는 온통 두려운 이미지들 보면서 이제 애들 안전에 대해서 더 걱정하게 됐다는 거. 그래서 이렇게 문장 끝나지 않고 콤마 있으면서 결과적으로 뭐뭐 하게 됐다 해서 이렇게 현재 분사 쓰는 거 많이 봤지. 그렇지만 American children are far more likely to 해서 be likely to가 뭐뭐 할 것 같다, 뭐 하기 쉽다는 소리로 more 비교급 해놨는데 이게 비교급 강조로 far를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far나 even이나 still, a lot 이런 것도 다 비교급 강조로 쓸 수 있다 그랬지. By far에도 같은 말이야. 그렇게 해도 by far 이렇게 적어놔도 이건 far가 비교급 강조되는 거니까 비교급 강조 쓸 수 있어. 어쨌든 미국 아이들은 그러나 훨씬 더 뭐 할 것 같다는가? Die from seemingly safe. 더 훨씬 더 죽을 것 같다는가? Die. 뭐로부터? 부사를 써서 완전히 형용사구면서 겉으로 보이기에 안전한 매일매일의 그런 활동들에서 오히려 더 많이 죽을 것 같다는가? 뭐보다? From act of terrorism. 테러리즘의 그런 행동들보다 겉으로 보이기에 safe한, safe해 보이는 everyday activities 이런 것들로 더 많이, 훨씬 더 많이 죽을 것 같다는가? 매년 about fifty American children die. 약 한 오십 명의 아이들이, 오십 명의 미국 애들이 die, 죽는다는 거. 뭘로? Sports related danger. 스포츠랑 뭐야? Sports related danger. 스포츠랑 관련된 관련된 위험. Such as 예를 들어 heat stroke. Heat stroke란 말 뭐, 이 열사병 같은 것이 더위 먹는 거. 아니면 brain trauma. 뇌의 어떤 이 트라우마. 뭐 이런 걸로 죽는다는 거.
Heat stroke often, 열, 이 열사병 언제 종종 일어나는데? Due to 뭐 때문에? 뭐, 뭐 때문에 하고 뒤에 the fact에서 무슨 사실? fact 뒤에 나오는 이 that이 보통 뭔데? 언뜻 보면 이게 동격을 나타내는 접속사들이 뒤에 보통 오는 거 아니야. 근데 무조건 또 그렇다고는 볼 수 없어. 이게 접속사 같으면은 뒤에 완전한 문장이 와야 되겠지. Many young players are dehydrated. 이 열사병이 언제 종종 일어난다고? 뭐 때문에? 무슨 사실? 많은 young players, 이런 어떤 어린 선수들이 are dehydrated. 이 hydrate, dehydrate 탈수와 탈수시키다는 소리니까 결국은 많은 어떤 young players, 이 젊은 선수들이, 어린 선수들이 are dehydrated, 즉 탈수가 된다는 그 사실 때문에 열사병이 종종 일어난다는 소리야. 그럼 뒤에 many young players are dehydrated. 뭐 크게 틀리지 않아 보이는데. 많은 어린 선수들이 are dehydrated, 탈수가 된다. 문장 문장이니까 fact에서 뒤에 동격 나타내면서 탈수가 된다는 the fact, 그 사실 때문에 일어난다. 맞는 것 같은데. 계속 뒤에 한번 보자고. They don't get enough water. 그 어린 선수들이 충분한 물을 얻지 못한다는 거. 뭐 하기 전에, before practice, 연습하기 전에 충분한 물을 얻지 못한다니까 충분한 물을 먹지 못한다는 거지. So do some young athletes in contact sports get enough time to recover from brain trauma after being knocked unconscious, increasing their risk of death from subsequent injury. 음. 근데 여기 지금 보면 앞에 이렇게 부정문 적혀 있지, 부정문. 그지? 보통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왜 긍정에 대한 동의를 나타낼 때는 뒤에 so 동사 뒤에 주어 오는 형식으로 써. 앞에 긍정으로 쓰면 이렇게 so 뒤에 동사 주어 이렇게 써가지고 모두 역시 뭐뭐하다 이렇게 쓴다고. 근데 저렇게 앞에 they don't get enough 이렇게 부정문으로 돼 있으면 저 때는 부정을 동의할 때는 so 대신에 뭐 쓴다 그랬냐? 부정문에 대한 동의도 모두 역시 뭐뭐하지 않다 이렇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 아이씨, 모른 척 하는 거지 너. 어, 뭐 쓰냐? 그때는 nor를 쓰거나 아니면 neither를 쓰거나 nor나 neither 뒤에 이렇게 동사 주어 와서 뭐뭐도 역시 뭐뭐하지 않다 이렇게 쓰는 거. 이게 지금 앞에 지금 they don't get enough 해서 부정이 돼 있으니까 이게 so가 아니겠지. so가 아니고 뭐 nor나 neither 이렇게 써서 nor나 또는 neither를 써서 모두 역시 뭐 많다. 여기 지금 일반 동사고 쓰니까 nor do, do 쓰는 건 맞지. 여기 some young athlete 해서 이게 삼 인칭 복수니까 does가 아니고 do 써서 neither 또는 nor do 해서 neither do some young athlete in contact sports. 이런 아주 contact하는 그런 어떤 스포츠에서도 몇몇 이 어린 운동선수들, 젊은 운동선수들이 충분한 물을 얻지 못한다는 거.
아따. 이건 저번에는 또 충분한 시간을 얻지 못한다는 거. 뭘? To recover from brain trauma. 이 brain trauma로 뭐하고 나서 after being knocked unconscious. 이 contact sports라는 게 이렇게 접촉을 한다는 거니까 몸이 부딪히는 거, 뭐 권투도 그렇고 뭐, 뭐 축구도 그럴 수도 있고 하여튼 몸이 부딪히는 그런 스포츠를 하다가 being knocked unconscious. unconscious가 왜 무의식이잖아. knocked unconscious. 즉 무의식에 빠지고 나서 being knocked, 그것도 부딪혀서 knock이 원래 두드리다는 뜻인데 이제 이렇게 맞아서 두드려 맞아서 unconscious 무의식이 된 이후에 그런 뇌 트라우마로부터 회복할 충분한 시간을 갖지 못한다는 거. 그러면서 콤마에서 문장이 끝나지 않았지. 그러면서 결과적으로 increasing 뭐를 늘리게 된다는가. The risk of death. 어떤 이 죽음의 확률을 높인다는 것이 뭐 하고 나서 from a subsequent 그 추후에, subsequent라는 건 그 후에, 추후에 이런 소리니까 그렇게 충분한 이렇게 뇌 트라우마로부터 이렇게 회복할 시간을 못 가져서 그 추후에 오는 그런 injury 부상으로부터 죽을 위험이 더 증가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전에처럼 이렇게 탈수가 돼서 죽는 것도 있고 뇌 트라우마에서 빨리 회복이 안 돼서 회복할 시간을 충분히 못 받아가지고 죽을 경우도 많다는 거지. 그래서 부모들이 should worry about 뭘 걱정해야 된다는가? 이런 위험들을 오히려 걱정해야 된다는 거야. 뭐보다? Rather than terrorism. terrorism보다 이런 위험들을 더 걱정을 해야 된다는 거야.